큰 절을 하는 동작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서 있는 자세에서 합장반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대로 합장한 채로 앉게 됩니다. 먼저 하는 동작을 제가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서 있는 자세에서 합장반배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대로 합장한 채로 앉습니다. 앉아서 이렇게 엉덩이를 두 발 뒤꿈치에 붙이게 됩니다. 뒤에서 보게 되면은 이런 형태가 되게 되겠습니다. 양 발이 구부린 채로 이렇게 그대로 핀 채로 앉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첫 번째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상체를 숙이면서 양손으로 바닥을 짚습니다. 첫 번째 그대로 앉고, 두 번째는 상체를 숙인 채 양손을 그대로 바닥에 짚습니다. 이때 양손의 간격은 자기 머리 하나가 이렇게 들어갈 정도로 양손을 바닥에 짚습니다. 그리고 양손은 약간 안쪽으로 한 15도 정도로 구부려서, 양손을 약간 안쪽으로 구부려서 이제 놓게 됩니다. 양손을 바닥에 둔 채로 양팔은 그대로 편 채로 바닥에 짚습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동작이 되겠습니다. 이때 양쪽의 두 발 뒤꿈치는 그대로 보시는 바와 같이 그대로 이렇게 발 뒤꿈치를 발가락을 굽힌 채로 이렇게 손을 손만 짚습니다. 그리고 엉덩이를 살짝 중하근처에서 약간 올려서 이렇게 앉게 됩니다. 요 상태가 두 번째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동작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상체를 내리는데, 이때 먼저 양발을 오른발 위에 왼발 엄지발가락을 가볍게 올리고, 아까 꿇어앉는 자세와 똑같습니다. 올리고 그대로 앉으면서 엉덩이를 양 발 뒤꿈치에 붙입니다. 붙이고 상체를 그대로 숙이면서 이마를 땅에 붙입니다. 이것이 이제 세 번째 동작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네 번째 동작은 그대로 양손을, 바닥에 짚었던 양손을 뒤집어서 하늘을 향하게 한 뒤에 양쪽 귀 옆으로 이 팔을 붙이고, 그리고 귀 뒤에서 살짝 이렇게 공중으로 밀어 올리는 동작을 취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네 번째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제 접종례라고 보통 부르게 됩니다. 이때 양손바닥은 구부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구부리는 것이 아니라 쫙 펴서 양손을 그리고 돌리는 것이 아니고 손가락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을 붙여서, 전부 붙여서 이 귀 옆에 접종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손바닥을 이런 식으로 11자로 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손바닥은 반드시 하늘을 향한 채로 이렇게 적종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동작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손을 다시 뒤집어서 바닥에 붙입니다. 붙이는 것이 이제 다섯 번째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그대로 이제 바닥에 뒤집어서 여섯 번째 동작은 그대로 상체를 들고 일어섭니다. 일어선 후에, 일어설 때 일어서면서 양 발가락을 바닥에 다시 구부리고 앉습니다. 예, 이게 이제 여섯 번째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어서는 동작은 아까 앉았던 동작, 절을 하는 동작의 반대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섯 번째 동작이 끝난 일곱 번째 동작은 이때 팔을 들어 올리게 되는데, 먼저 왼손을 자기 가슴 위에 합장하는 형태로 올리게 됩니다. 올리면서 따라 올라가면서 오른손이 그대로 왼손에 붙어서 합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양 발 뒤꿈치에 엉덩이가 붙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일곱 번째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일어서는 여덟 번째 동작은 이 상태에서 그냥 일어서게 되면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약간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반동을 준 뒤에 약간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반동을 준 뒤에 이렇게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여덟 번째 동작이 되겠습니다. 다시 구분 동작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합장 반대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첫 번째 동작입니다. 그대로 앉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 양손을 손바닥을 바닥에 짚습니다. 머리가 하나 들어갈 정도로 간격을 줍니다. 자, 이때 발가락은 그대로 발가락은 구부린 채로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가락은 그대로 구부린 채로 양 손바닥만 바닥에 짚게 됩니다. 두 번째 동작. 세 번째 동작은 이 양 발을 X자로 양 발바닥을 X자로 한 뒤에 머리를 바닥에 붙입니다. 이 상태가 세 번째 동작입니다. 그다음 네 번째 동작은 적종례를 합니다. 양 손바닥을 바닥에 뒤집어서 귀 옆에 붙이고 그대로 들어 올리게 됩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동작은 손을 뒤집어서 다시 바닥에 놓습니다. 자, 그다음 여섯 번째 동작은 상체를 들어 올리고 양팔을 쭉 편 뒤에 폈던 양 발바닥을 다시 양 발가락을 구부려서 앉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동작은 이렇게 했고, 일곱 번째 동작은 왼손바닥을 가슴에 붙이고 자연스럽게 오른손바닥을 왼손바닥에 붙이게 됩니다. 여덟 번째 마지막 동작은 상체를 살짝 앞으로 숙여서 반동을 준 뒤에 자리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연속으로 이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이것이 큰절을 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한번 같이 실습으로 한번 같이 동작을 따라 해보시면은 아마 동작을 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큰절 오체투기 동작에서는 보통 이제 마지막 절을 할 때 보통 3배의 마지막이라든지 108배의 마지막이라든지 이때는 동작이 하나 추가로 더 붙게 됩니다. 이것을 고두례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4페이지 한번 유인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두례가 있습니다. 고두례란 절을 다 마치고 일어서기 전에 부처님의 한량없는 공덕을 생각하면서 지극한 마음으로 한 번 더 머리를 조아리는 것을 말한다. 이를 유언반배라고도 한다. 그래서 이제 절을 마칠 때 부처님의 공덕, 한량없는 공덕을 다시 생각하면서 다시 머리를 땅에 붙이는 것, 이것을 이제 고두례라고 이렇게 보통 얘기합니다. 고두라는 것은 머리를 이제 다시 조아린다, 이런 뜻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두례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3배, 108배, 1080배, 3000배, 10,000배 등의 모든 절의 맨 마지막에 고두례를 올리게 됩니다. 3배를 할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3배를 할 경우는 마지막 세 번째 절에서 고두례를 하고 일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108배의 경우에는 마지막 108번째 절에서 고두례를 하고 일어섭니다. 마찬가지로 3000배도 마지막 3000번째 절에서 고두례를 하고 일어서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고두례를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끄라 이제.